칼, 보석, 칼. 어, 무서워. 피가 없으니까 칼, 칼, 피, 칼, 칼. 여러분 안녕, 차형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Your Story라는 게임이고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까요, 이 게임은? 설마 자네? 오, 용자가 용자가 왔구나. 아, 아닙니다. 자네 눈에서는 밝은 빛이 나는군. 용자여, 혹시 시간이 남는다면 날 도와주지 않겠나? 대악마의 부활로 지구가 위험에 빠졌다네. 지구를 구원해주겠나? 아니요. 사실 내 첫째 딸이 대악마에게 납치되었네. 대악마를 처치하면 내 딸아이를 자네에게 주겠네. 이건 내 딸아이 사진일세. 첫째 딸, 오후, 뭐죠? 장인어른, 명령만 내리십시오. 잘 생각했네. 자네라면 반드시 악마를 잡을 수 있을 거네. 아직 무기가 없는 것 같으니 내가 젊을 때 쓰던 칼과 권총을 주겠네. 따라오게. 래퍼 할아버지입니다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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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패 죽이는 건가? 요렇게. 장인어른, 성장 속도가 대단하군. 역시 내가 사람을 제대로 보았어. 잘해보겠습니다. 악마와 충돌하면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피해를 입으니 악마에게 닿지 않도록 조심하게. 어떻게 되죠? 엄청 아프지? 사망하게 되니 회복을 해주어야 되네. 하트를 먹으면 체력이 회복되고 가장 밝을 때 먹으면 두 배로 회복된다. 다른 아이템들도 밝을 때 먹으면 점수를 두 배로 둘 수 있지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이고 행님, 이게 얼마만입니까? 누구세요? 아, 이 행님 너무하시네. 접니다, 찔찔이. 아니, 니가 그 찔찔이란 말이야? 팔 년 전에 군대 가신다고 하시더니 전역하신 겁니까? 그래, 전쟁이 끝나면서 전역했지. 아이고 형님, 무슨 소리십니까? 아직도 악마들이 동네 득실거립니다. 악마놈들이 제 옷도 다 가져갔다고요. 그래, 알고 있다. 내 여자친구도 악마에게 잡혀갔지. 아이고 형님, 여자친구가 어디 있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<laughs> 나 곧 결혼해. 뒷동네에 악마의 쓰인 달팽이양이 있습니다. 그놈이 제 옷을 가져갔는데 잡아주시면 그 말 믿어드리겠습니다. 좋다. 어차피 가는 길이니 처리해주지. 그리고 무기 필요하시면 저한테 오십시오. 뭐 강화할 수 있고요. 보니까 일단 스토리. 얏, 얏. 먹는 거니? 조개 방패. 아만 디움 광석. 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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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. 와우 와우 에? 와우. 안, 안 가지네? 오오오 뭐야. 어, 이거 한번 가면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, 네, 이렇게 이렇게 무빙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오오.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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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. 뭐야, 이거밖에 없어? 게임 이거밖에 없어? 야, 보스 등장. 오, 보스다. 네, 쌓이겠다. 어, 어, 어.
어. 오, 점프. 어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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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감자, 맥주, 사과, 씨감자 뭘까요? 뭐지? 어? 뭐야? 누르니까 뭐 되네? 공격력. 별이 부족하대. 별이 부족하대. 아, 원래 별이 내가 좀 있었구나. 있는데 지금 이걸 눌러갖고 치명타로 한 것 같아요. 그죠? 어? 다크 소드 먹었다는데? Inventory. Dark sword. 오, 공격력이, 오? 대신 공격 속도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. 장착. 칼이지? 어딨어, 니가? 일단 인벤토리 가서, 요건 그냥 요런 아이템들이네요. 회피율 올라가고, 뭐 체력 올라가고, 방어력 올라가고. 방패? 방패는 장착할 수 있잖아. 오케이. 어? 아, 얘도 장착할 수 있는, 아, 전부 낄 수 있는 아이템들이구나. 좋다. 오케이. 어, 무서워. 오! 오! 와. 야. 야. 이야. 와, 이거 피가 없으니까 무섭다. 이야. 오, 흰색 될 때, 흰색 될 때. 흰색 될 때. 틀렸죠? 피 먹고. 이십이 킬 남음. 달팽이 죽어라. 펭귄이니? 뭐니? 피 먹고, 피 먹고. 아, 이제 대충 어떻게 하는 건지 대충 알 것 같아요. 이제 자, 썰고. 어, 별이다. 별 모아야죠. 별을 모아야지 능력들이 올라가니까. 별. 이 녀석이 좀 빠르네. 이게 기본 공격이 delay가 있으니까 쫄리네. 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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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. 쟤는 안 때려지나? 엿, 엿, 엿. 어, 어, 뭐야. 보스네? 바꿉니다. 자, 총, 총, 효, 총, 총. 보스는 그냥 이렇게 컨트롤로 그냥. 오, 오, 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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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엿, 엿, 엿. 오, 뭐야. 지혜 반지. 인벤토리. 회피율. 회피율 올라갔죠. 아이템 줘. 별이 삼십구 개 있는데, 오, 봅시다. 최대 체력, 체력 회복. 회복도 되네요. 체력 회복, 이거는 지금 내 피가 떨어져 있으니까 회복시켜준다 이건가? 그러네요. 쓰레기 같네. 일단, 일단 킵. 별은 킵하고 나머지 별은 킵하고. 갑시다, 갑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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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, 무섭다. 오, 무섭다. 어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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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개구락지들, 개구락지들, 무섭다.
무서워. 얘네 폴짝폴짝 뛰어다니니까 너무 무섭다. 어? 야, 피 좀 줘라, 야. 피 좀 줘. 피 좀 줘, 피. 깨구리, 오, 깨구리, 오, 깨구리. 뛰어봐. 그렇지. 잡고, 오, 잡고. 피를 안 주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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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손에 아직 익지가 않으니까. 다이아? 다이아도 주네요? 어, 뭐지? 깨구락지? 팔 킬 남음. 오! 오! 사 킬? 사 킬 남았는데, 어, 얘네 나오자마자 그냥 뛰니까, 이렇게 뛰잖아요? 어, 죽었다. 몸통 최대 체력 치명률, 치명타. 최대 체력을 좀 올려, 올려볼게요. 강화, 강화. 코인 부족. 플러스 일이 됐죠. 플러스 일. 게임 시작. 어? 얘 뭐지? 옆에 또 있네? 스킨. 어, 이렇게 스킨이 있어요. 아, 사냥하다 먹은 다이아 이런 애들로 이제 요거 살 수 있구나. 루피입니다, 마지막이. 이 아저씨는 유물. 유물 얻기. 다이아입니다. 게임 시작. 계속 처음부터 이렇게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하고 하는 것 같아요. 점점 모이잖아요, 이렇게. 그래서 나를 업그레이드도 시키고 하니까 점점 처음 시작할 때가 쉬워지는 그런 형태의 게임. 짜, 짜. 어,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, 갑자기? 아까도 이렇게 빨리 나왔나? 별 모으고, 보스. 어, 내가 끼고 있던 아이템들 다 없어졌나? 그러네요. 아이템 싹, 싹 없어졌네. 죽으면은 리셋. 대신 아까 그 마을에서, 마을에서 제가 업그레이드 시킨 거, 그것만 가지고 다시 시작할 수 있나봐요. 환생 시스템처럼. 여느 환생 게임들처럼. 별로 살 수 있는 게 없어요. 별이 없기 때문에. 별 열 개. 도토리 뭘까요? 장착. 어, 뭐야. 누가 때리는 거야? 상자가 날 때리나? 오, 오, 뭐야. 아, 한 방에 안 죽네? 칼, 칼은 한 방에 죽어요. 칼, 보석, 칼. 어, 무서워. 피가 없으니까 칼, 칼, 피, 칼, 칼. 이 녀석들이 빨라가지고 빨리 처리해. 뭐야. 뭐냐고. 오, 오, 뭐야. 또 두 방이네? 어차피 두 방이면 총으로 쏴야지, 그냥. 오이, 오이, 굿. 우와, 너무 무섭다. 땅에서 막 올라오니까 조금만 데워도 그냥 막, 어, 피가 막 깎이니까. 우쩌. 오. 아, 조금만 데워도 그냥 얻어 터지네. 오, 두 마리 맞으니까 그냥 한 방에 사라져요. 오, 큰일 났다. 일 킬 남았는데? 보스 등장. 보스 등장 못, 못 어떡해, 지금. 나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. 피를 줘, 피를. 보스야, 너 죽으면 아이템 이런 거 말고 그냥 나한테 풀피 채워주는 피를 주겠니? 컨트롤로 일단 잡고 있고요. 우쩌. 따라가면서 뒤통수에 대고 쏘. 어, 나 뭐 좀 줘요. 와, 체력 회복할까? 아, 너무 아까운데. 어쩔 수 없어. 보자. 인벤토리. 입에 넣으면 찔린다? 피까지 찔려나? 삼십 킬 남음. 총을 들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골드. 오, 깨구락지. 깨구락지 두 방입니다. 총으로 욤. 뛰겠죠? 처음에? 어, 뛰겠죠? 어. 욤. 오!
얏, 얏, 오, 얏, 오. 아, 저 개구리들이 너무 무섭다. 깨구리, 깨구리. 별 먹자. 오케이. 십일 킬 남음. 두 마리. 아, 두 마리 겹쳐서 하니까 자꾸 뭘 주네? 요렇게. 어, 오오. 아닌가? 하트. 하트가 제일 좋아. 오, 오, 보스다 얘. 아, 보스가 개구리야? 아, 아, 별 놓쳤어. 뛰어봐. 어. 자. 오! 아, 컨트롤 어렵다, 씨. 오! 근처 붙어 있어야겠다. 뛰겠죠? 쏘고, 좀 멀리 떨어지고, 쏘고. 와, 죽을 뻔했다. 체력 못 올리네. 큰일 났다. 씻고. 공격력이라도 올립시다. 보자. 어, 별 스물세 개 됐네? 아, 근데 가버렸어. 일단 회피. 회피 올리고, 피 일 남았는데? 한 대 맞으면은 또 그냥 처음으로 돌아갑니다. 아! 우와! 어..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죽으면 최고 점수, 콤보 점수, 최대 콤보, 최고 점수 이렇게 나와서 이 점수로 랭킹을 계속 쌓는 뭐 그런 게임이에요. 전리품 획득, 나무지팡이 받았다는데 이렇게 기록했습니다. 서버에 저장할까요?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랭킹, 랭킹 등록하는 게 끝입니다. 그리고 또 그냥 여기 가서 장비 아까 제가 플러스 일 시켰었죠? 요거 뭐 이런 식으로 공격 업그레이드 막 시키고 이런 식으로 요거는 그대로 가고, 죽으면 나머지 제가 끼고 있던 것들 그런 거 싹 다 날아간 상태로 다시 시작하는 그런 식입니다. 보석 동영상 광고 제거 <laughs> 돈 받고요. 삼천 원. 초특가 세일해가지고 보석도 이렇게 현금으로 파네요. 돈도 마찬가지죠. 아, 돈은 보석으로. 아, 그럼 보석을 거의 돈으로 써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구나. 이런 스킨 이런 거, 스킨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하시고. 아, 스킨도 스탯이 있네요. 맨 마지막 루피는 공격력 삼십 퍼센트에 최대 체력 이십. 와, 요게 앞에 걸 사야지 열리나? 스킨 바꿨죠? 그러네요. 이걸 사야지 고단계 뚫리네요. 스무 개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모은 것들이네요. 능력치. 아, 능력치. 보석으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어요. 우와, 무기 공격력이 증가한다. 치명률, 회, 치명률, 회피율, 치명타, 방어력, 체력. 좀 올려볼까? 체력, 방어력, 무기 공격, 체력. 그 다음 바로 열 개짜리로 간다. 와, 하나씩. 하나씩은 일단 다 해놓고. 뭐예요? 내 무덤이야? 통신. 고인물 열 명. 고인물 열 명이 있겠네. 윰댕 아빠님, 뭐 해피드래곤, 뽀시기님이. 저는 팔십팔입니다. 세계 랭킹 탑 텐인데 팔십삼 점으로 팔십팔 등을 했다고요? 이상한 것 같은데. 내 주변 순위 맞는 것 같아요, 그죠? 칠십팔 등이 백칠십삼 점이면은. 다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제가 그 시작하기 전에 동영상 광고 보고 아이템 받기를 누르니까 원래 하나만 있잖아요, 보물상자가. 근데 이렇게 두 개가 나오네요. 인벤토리, 빛 소드. 와우, 데미지 거의 두 배죠. 최대 데미지가. 뾰족한 부분으로 쓸어버린다. 장착, 사과 캔디, 쏙, 쏙. 와우, 좋다. 쏙! 세 마리 다 쓸어버렸고요. 오, 세 마리 다 쓸었고. 아, 이거, 이, 이 기니까 좋네. 야, 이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이템 한번 싹 다 보고 싶긴 한데, 이거 그냥 핸드폰에 깔아놓고 심심할 때마다 그냥 해도, 해도 좋을 것 같은데? 오, 보스다. 이번, 어, 보스는 총 말고 요걸로 그냥, 어, 깔끔하게. 오케이. 장착. 보니까 별로 살 수 있는 게 좀 제가 다크 소드? 아까 제가 먹었던 것 같은데, 그죠? 십에서 십이? 더 좋네요, 제가 들고 있는 게. 얘한테 가서 별, 지금 별로 할 수 있는 게, 음, 치명타, 치명률, 방어력, 회피율, 방어력. 오, 오, 이게 너무 세니까 이게, 오, 너무 좋다. 빨리 개구락지도 한 방에 보내는 그림을 보고 싶은데? 야, 이 녀석아. 굉장히 괴롭혔지, 너. 오, 또, 또, 또. 다 올라오기 전에도 때려지네. 이 녀석들. 하트를 줘라. 그렇지. 요렇게. 요렇게. 쑥쑥 죽, 죽이자, 그냥. 오, 좋다. 아, 이게 기니까 너무 좋네. 그냥, 어, 올라온다 싶으면 그냥 쑥 걷어내버리면 그냥 죽습니다. 너가 아무리 빨라도 내 검이 너무 길단다. 샷. 뒤통수치기? 뒤, 어? 어, 두 번 쏘네? 와우. 좋네요. 장군의 투구. 방어력 십 퍼센트 올려준다. 우와. 얘는 아이템을 팔고, 쟤는 패시브를 올려주고, 능력치. 연발 사기. 오, 총이네? 공격력 일에서 오, 삼에서 오. 뭐야? 뭐야? 속도도 이거는 삼 초고, 이건 일 초인데? 쓰레기 파네요. 아, 연발 사기. 아, 여러 번 쏘나 보다. 아, 이런 식으로 아이템 팔고요. 스물두 개 무기 공격. 이게 뭐지? 이거 뭘까? 공격, 뭐지? 그냥 아이템인가? 무기 공격력. 어, 이런 건 아이템 계속 주니까 일단 이 판도 넘길 것 같거든요, 느낌이. 일단 여기서 봅시다. 패시브 능력치를 올려야겠어. 치명탄 올리고, 없네요, 올릴 수 있는 게. 야, 이 녀석아. 개구락지들 한방이죠. 개구락지들, 개구락지들. 좋다. 정말 좋다. 아우, 이제 좀 할만하네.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? 어, 한방. 한방. 아, 쟤네가 나오자마자 튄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까먹어. 그냥 가서 죽이고 싶은 마음에 너무 죽이고 싶잖아요. 너무 죽이고 싶잖아. 아, 그리고 땅에서 나올 때도 이게 조심해야 된다는 걸 또 잊지, 잊지 말아야 되는데. 십 킬 남았죠? 어이구.
와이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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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쿠. 사실 제가 봤을 때 꼼수는, 오, 오케이. 그냥 이 구석에 박혀있다가 그냥 오는 거 하나씩 처리하는 게 진짜 꼼수 같은데, 요렇게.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. 야, 이 녀석아. 야, 이 녀석. 오, 와, 보스다. 이 보스, 오, 두 번 쓰니까 너무 좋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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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사기. 아이템 다 채웠어요. 아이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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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 볼까요? 조기방패 아까 주워봤죠? 알사탕 이렇게 있는데 일단 지금은 능력치도 있네? 능력치가 있네? 보자. 아니, 내, 내 능력치구나. 요거보다는, 어? 얘네 뭐야 이제? 어, 얘네도, 오, 엄청 빠르다. 우와, 우와, 얘네는 올라오자마자 그냥 죽여야겠다. 어, 뭐야, 없어. 아, 없어졌어. 시간 제한 있나봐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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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다. 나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요? 피를 이렇게 주지 않으면, 어, 너네가 피를 계속 줘야 돼. 너네가 피를 주지 않으면 저 소라게 같은 애한테 내가 죽고 말 거란 말이지. 어이구, 어이구, 숨네. 또 오다가 오다가 뭐 지네들 쫄리면 숨어버려 이렇게. 어, 나 피 줘. 보스다. 얘도 빠르구나. 얘도 빠르네. 우와, 우와. 쫓아올 때 이렇게 가, 다시 반대로 가죠. 어. 오, 썰고, 썰고. 엄청난 컨트롤. 어, 죽였어요. 아이템 안 사고요. 패시브 올립니다. 별 오십칠. 방어력 한번 올리고, 피 한번 채우고, 치명률 한번 올리고, 강해졌어요. 신병 갑주, 최대 체력 일, 방어력 칠, 치명타, 치명률, 회피율. 회피율? 요거 없애야겠죠? 버리면 어떻게 되나? 그냥, 그냥 버리네. 어, 버리자. 나와라 이 녀석들아. 우와, 이거 뭐야? 아, 왠지 이런 걸 것 같았어. 오, 이제 점프를 막, 막 해야 되네. 오, 오, 오. 와, 벌써부터 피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, 나. 어, 나 저 하트 먹어야 돼, 얘들아. 어, 나 근데 먹은 거보다 더 잃었어. 하트 줘, 하트. 얘들아, 하트, 하트. 응, 별 많이 주는 건 좋은데. 오, 하트, 그렇지. 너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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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하트. 아씨, 오씨. 와, 어렵다. 와, 이거 정신이 하나도 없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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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에 있네? 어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와, 이 큰일 났다, 이거. 와, 이, 와, 이 큰일 났다. 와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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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와. 이런 식의 게임인 것 같고요. 어, 돈 요렇게 모으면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비 가셔서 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는 거고, 그리고 모인 보석으로는 여기서 스킨 이렇게 살 수 있고, 그리고 유물, 유물 뽑기 할 수 있, 하실 수 있고요. 많이 모아야 됩니다. 음, 현질로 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업장 말고 여기 가시면 능력치에서 또 보석으로 능력치 올리실 수 있습니다. 한 번씩 그냥 심심할 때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예. 통신. 통신 하셔가지고 뭐 랭킹 이렇게 올려가면서 쿠폰도 있다니 쿠폰 사용하셔가지고 하시고요.
저는 일단 이 게임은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재밌네요. 심심할 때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